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나와 있습니다. 어, 백사 아이씨에서 자차 이, 삼 분 거리, 물론 도지 아이씨에서도 삼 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자차 삼 분에서 칠, 팔 분 걸려요. 도지초 있고 백사중학교가 있고, 네, 증포동장 가면 초중고가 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시내까지 이마트 터미널까지 자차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어서 위치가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당연히 완전 평지고요. 당연히 도시가스입니다. 또한 인기 있는 어린이집, 예, 도보로 한 삼, 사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음, 여기는 총 두 개 동이 이루어졌는데요. 네, 외벽이 대리석 건물입니다. 그래서 단열효과 상당히 좋죠. 자, 전용 면적이 이십이 평이에요. 이십이 평. 자, 실면적이, 즉 분양 면적이 삼십오 평입니다. 집이 상당히 넓어요. 이천에선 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분양가는요? 네, 분양가 이억대입니다. 이억대. 이억대인데 더 좋은 건 무엇일까요? 취등록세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야, 그러면 이거 어마무시하지 않을까요? 네, 이천시 쪽으로 계획 잡고 있는 분들 지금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올 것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또 광주시 곤지암 쪽에 찾는 분들도요. 여기 얼마 안 걸립니다. 여기서 백사아이씨 올라타면 초월역까지 이십오 분, 야탑까지 사십 분 정도, 사십오 분이면 도착합니다. 그래서 광주나 성남으로 출퇴근하는 분들도 여기 추천드려요. 왜냐고요? 집 평수 상당히 넓죠. 집 정말 좋습니다. 옵션도 풀옵션으로 다 넣어버렸어요. 세상에 스타일러까지 빌라에 주는 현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현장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스타일러도 주고 또 이억대, 또 취등록세까지 지원. 이거 지금 정리하는 입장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정면 뻥 튀어 있고요. 좌측에 아트월, 우측에도 아트월인데 대형 타일 세 판짜리로 끝내버렸어요. 돈 많이 들었을 겁니다. 자, 정면 위에 실링팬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 생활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가면 웬만한 것도 다 있습니다. 자, 주변에 뭐 철탑 이런 거 없고요. 그래서 편리하고 집 너무 좋습니다. 정말 빌라 이렇게만 지어진다면 예, 분양들 빠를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분양시장이 뭐 하지만 금액대도 이 정도로 분양한다면 어딜 쳐서 현장하든지 예, 분양 정말 빠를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집 좋죠. 분양가 이억대밖에 안 되죠. 자, 보십시오. 정면.
대형 타일 세 판으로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층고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푸등으로 또 레일등으로다가 아트를 주었고요. 어, 주차는 지상 주차를 이용하게 됩니다. 여기 테라스도 남아 있어요. 테라스도 그냥 오시면 됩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좌측에 신발장, 앞에는 예, 턴도어입니다. 중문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좌측도 열립니다. 여기에 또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빌라 정말 쉽지 않은데요. 팬트리룸 공간도 있어요. 자, 안에 수납하고 골프 가방들 있으면 또 앞에 쟁여두고, 정말 빌라 전용 면적이 이십이 평이고 분양평 면적이 삼십오 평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공간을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괄소등 되어 있고요. 자, 좌측의 문도 예, 열리죠. 그래서 넓은 짐들 들고 들어가면 되겠죠. 자, 들어와서 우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기 되어 있고요. 자, 테라조 타일로 마무리 졌습니다. 정말 스타일러도 넣는데 빌라 보면 비데 많이 넣어주잖아요. 근데 비데는 또 없네요. 또 좌측에 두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주변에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으니까 또 어린이집도 있으니까요. 책상, 장, 예, 뭐 티비 이런 거 다 설치해도 됩니다. 공간이 충분해요. 그래서 여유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조는 아파트 구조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 구조인데요. 음, 팔십사 에이 타입 구조에 비해서 한번 한두 평 빠진다? 거의 버금가는 평수입니다. 자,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 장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장, 김치냉장고, 포도 다 이거 드립니다. 네, 냉장고도 다 드려요. 김치냉장고도. 그리고 좌측에도 키 큰 장이 있는데 키친으로 되어 있어요. 키친박스로 이렇게 문 열면 안에도 수납장이 짝짝짝 짜져 있습니다. 식탁등, 이쁜 식탁등 들어가 있죠. 예, 거기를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식탁 둔 것처럼, 디피 둔 것처럼 이렇게 사용해도 됩니다. 아일랜드 식탁 사용하기 위해선 홈바 의자를 둬야 돼요. 걔가 좀 의자가 좀 높죠. 일반 식탁 의자보다.
음, 여기 전체 집을 보시고 이천에서 이억대 전용 이십이에 분양면적 삼십오 평 풀옵션, 그것도 스타일러까지 들어간 이 현장보다 더 좋은 현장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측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상당히 넓어요. 정말 이억대 현장 여기보다 더 좋은 풀옵션에 예, 더 좋은 현장 댓글 달아주시고 그 현장 저희도 알거든요. 다 정말 있는지 없는지 있단다면 저희가 스타벅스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광파 원엔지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또 손 문잡이도 이렇게 고리를 다 해놔가지고 예, 너무 이쁩니다. 이게 푸시로 누르면 지문 남고 손톱도 위험할 수가 있겠죠. 개수대에 환기창도 정말 크게 넣어줬어요. 샤시값도 예, 굉장히 가격이 높습니다. 근데도 큰 거 넣어줬고요. 음, 상, 상부장은 약간 연한 핑크톤이에요. 그러니까 좀 뭐하다 그게 아니라 파스텔 톤인데 좀 고급스럽습니다. 바닥은 아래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또 벽면 쪽에 여기저기 전기 콘센트가 있어서 소형 가전 사용하기 좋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별다방 쿠폰 보내준다는 것은 물론 광주에 여기보다 좋은 현장이 있어요. 가격대가 확 올라갑니다. 근데 이천 쪽에는 없고요. 광주에도 물론 이 금액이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퀄리티 보는. 자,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방과 안방 사이에도 뭘로 되어 있어요? 덴바보드로다가 줬습니다. 덴바보드로 아트를 주었고, 안방 쪽도 저기 에어컨 창 밑에 그것도 덴바보드예요. 벽지 아닙니다. 가격이 있죠. 자, 문고리도 골드로, 돈 많이 버시라고 골드로 했습니다. 자, 등도 사각은 좀 저렴한데요. 원형이 좀 더 가격이 나갑니다. 예, 덴마보드로 해서 아트를 주었어요. 앞에 view는 뻥 트여 있습니다. 여기 또 기가 막힌 게 아치 형태로 들을 수 있는 공간을 뽑아놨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는 게 스타일러요. 자, 빌라에 스타일러까지 넣어준다. 빌트인으로 넣어드린 겁니다.
붙박이장하고 빌트인으로. 자, 우측에도 있어요. 붙박이장이. 야, 이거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진짜. 안방 욕실 환기창 되어 있고 샤워기 달려 있죠. 자, 다 좋은데 비데는 없어요. 자, 비데는 예, 저희가 넣어드리겠습니다. 비데는 넣어드리다고 여기 우리 사장님 잘 알거든요. 넣어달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비데는. 자, 멋진 집, 풀옵션, 넓은 집. 그냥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입주로 그냥 오시면 돼요. 담보대출로만 다 나옵니다. 정확한 건 더보기란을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